임팩트 시 헤드업 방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글러브 스페셜리스트 그래비트 함께하는 1분 레슨 한양수 프로입니다. 임팩트 시 올바른 임팩트는 이 느낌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이 시선 처리가 위로 올라가면서 헤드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 시선과 머리 위치보다 다운스윙 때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면서 헤드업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면서 헤드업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분들은 클럽을 짧게 잡고 밑에 그립 끝에가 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백스윙. 자, 이 상태에서 그립 끝에가 지면으로, 그러면 왼쪽 어깨는 그대로 진행하게 돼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임팩트. 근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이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세요. 이런 느낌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백스윙. 자, 그립 끝에가 지면으로 내려오면서 그리고 하체.